자, 무등산 수석, 힐링 수석, 무등산 수석입니다. 아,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요즘 구독자가 하나하나 늘어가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어, 탐석 하나, 하나하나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. 근데 어, 나름대로 어, 유튜브를 하면서 하는 장점은 예전처럼 불, 불필요한 동, 돌을 안 가져가게 됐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그게 하나 어, 저한테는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기록을 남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자, 기록을 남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런 변화가 좀 변화가 있는 돌이네요. 변화가 있지만 항상 큰 돌은 선배님들께서 말씀하시기를 큰 돌만큼 이야기, 이야기거리도 많아야 된다, 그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, 너무 흠이 많은 돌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어, 너무 돌밭이 너무 넓어서 지금 제 스타일로 저는 항상 오면은 물가 쪽을 먼저 보기 때문에, 예, 물가, 물가 쪽만 봐도 지금 광주 가야 될 시간이 다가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최대한 잘 훑어보고 좋은 게 한 점이라도 가져갈 수 있도록 기념석이라도 가져갈 수 있는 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. 경호는 항상 음, 오고 싶은 산지인데 선뜻 시간을 많이 내야 되는 산지 같은 느낌? 예, 광주에서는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. 한 시간 반 정도. 그렇기 때문에 어, 선뜻 이렇게 쉽게 어, 오늘 탐색 가자 하고 오면서 그렇게 짐을 싸가지고 나오기에는 너무 좀 어, 준비를 좀 하고 와야 되는 산지로 기억이 되기 때문에 어, 참 오랜만에, 너무 오랜만에 와보네요. 너무 오랜만에 참 자주 와보고 싶었는데 힐링석.
참 이리 이렇게 수림석 이런 문양을 수림석으로 이렇게 올리시는 우리 선배님의 예, 블로그로 보면서 한번, 아, 나도 경호강에 가면 한번 탐색해 봐야 될 석질이구나를 생각해 봤는데, 자, 여기 경호강은 특이하게 설석이 안 보이네요. 경호강 하면 설석인데, 야, 설석도 안 보이는, 많은 분이 거쳐간 곳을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. 어, 이거는 이거 광물인가? 계곡같이 하얗네요. 어, 너무 하얀데? 예. 이건 광물, 광물을 좋아하시는 또 우리, 요즘 제가 또 광물에 빠져 있기 때문에 이건 특이한 것 같습니다. 광물 하신 분들한테 한번 여쭤봐야겠어요. 바다 소리도 들리고, 아, 고속도로 소리도 들리고, 광물을 또 광물을 취미로 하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에게 광물을 선물을 한 점 해드리고, 자, 그 흔한 설석도 안 보이는 경호강 산지를, 아, 나 이쪽 산지는 처음인데 정말 설석도 안 보이네요. 아, 군조가, 예, 화가 났는 게 열심히 뒤적이고 있습니다. 자, 마음이 가는 돌을 확 뒤집어 봐야 되는데, 아, 이게, 야, 좀 뭔가 딱 나올 것 같은데, 이렇게 어, 지리산 돌이 너무 너무 수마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.